네, 안녕하세요. 미래솔 한의원 일산점 원장 이석현입니다. 오늘은 제 친구를 모셔왔습니다. 소속 밝혀도 되나요?
아, 예.
<laughs> 동아일보 강성인 기자님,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요. 얼마 전에 제주도를 같이 갔습니다. 이 친구가 몸 만드는 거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제가 옆에서 같이 사진을 찍어주는데 몸을 만들었으나 등 여드름 때문에 보기 좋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등 여드름 필링 시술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친구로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원장님 덕분에 살을 많이 뺐는데 살도 많이 빼고 이제 바다 가서 딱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했는데 원장님이 찍어준 사진 보니까 등에 여드름 자국이 너무 많아서 이게 앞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.
이렇게.
뒤가 문제여가지고 아, 이걸 빨리 어떻게 좀 해봐야겠다 해갖고 말을 했더니 마침 이렇게 좋은 마루타 프로그램이 있다 그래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. 아프다고 하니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제가 그런 생생한 팩트에 기반해서 후기를 좀 최대한 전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
역시
일단은
동아일보 기자님의 철저한 저널리즘.
그 팩트 체크, 예, 검증을 해서 욕이 나오면 욕을 그냥 가감없이 하고 그 다음에 안 없어지면 안 없어진 대로 소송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왔어요.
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압출하고 필링 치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가시죠.
안 아픕니다. 이거 염증 잡아주려는 한약재로 만든 주사예요. 그래서 염증 심한데 놓는 거니까 조금 뻐근하세요.
원장님 실력 좋으시네요. <laughs> 진짜 하나도 안 아픈데. 제가 겁이 진짜 많은데.
그네 비싼 시술이야.
이거
정말?
두 분 되게 친하신가 봐.
제주도 얘랑 갔어요.
아, 진짜요? 원장 여자친구 이거 말하면 안 돼. 되게 잘 참으신다.
못 참을 때까지 하는 건 아닌 거죠? 더 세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.
이래서 눈치 빠른 고객님은 싫다니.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혼자 다니지 마세요. <laughs> 같이 다니세요. 저는 괜찮은데 혹시 이거 당하신 분이, 저는 진짜 괜찮거든요.
지금은 좀 뜨거우실 거예요.
네, 약간 좀 뜨겁네요.
요거는 좀 차가우시거든요. 이거 팩인데 좀 진정 팩이에요.
네.
좀 드릴게요. 좀 차가우세요?
네.
팩도 많이 드는데?
네, 그렇죠.
네가 오라며. <laughs>
진짜로 근데 여자 환자분들한테는 몇 장 정도 들어가죠?
세 장?
3장?
그러니까 이 정도?
<laughs> 여섯 장 들어가지고.
지금, 네.
아낌없이 주시는 거죠.
미래솔 한의원 인지도가 높아서.
미래솔 진짜 아낌없이 약초도 엄청 아낌없이 막 주시고 팩도 아낌없이 발라주시고 이 종이도 엄청 아낌없이 주시고 엄청 아낌없이 주시는 것 같아요. 야, 그거 진짜 할만해요. 할만한 것 같고 그냥 사포로 조금 이렇게 좀 가볍게 터치터치 하는 느낌?
안 아프진 않죠. 안 아프진 않은데.
불편하긴 하죠. 근데 불편하긴 한데 그렇게, 네, 그렇게 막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
다 하세요, 다른 분. 그리고 진짜 하면서 조금 고통이 무뎌지기 때문에 하루만 그리고 사실 아픈 거 참아주시면 되거든요.
음, 네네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일상생활도 가능하니까.
네, 그 일상생활은 네, 바로 가능하시죠.
음, 네, 퇴근하면서 와갖고 한번 하고 퇴근해도 될 것 같아요. 사포가 아니었구나.
이 해면이 부드러운 건데
아니, 사포인 줄 알았어요.
안
하이드로 카밍질.
되게 좋아 보이더라, 근데.
이거는 진짜 진짜 좋아요.
그거 이따 제 주머니에 좀 넣어주세요. 동전.
좀 차가우세요? 근데 이게 흡수가 진짜 빨라서 그게 진짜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.
얼굴에 발라도 돼요?
그리고 그냥 전신에 다 발라도 상관없어요.
음,
이게 성분 자체도 되게 순하고 일단 듬뿍 발라도 네, 흡수가 엄청.
음. 와, 이거 바르니까 근데 후끈후끈하네요. 사람은 아플 때 성장하잖아요. 원장님.
성장하셨어요?
오늘 한 15cm 정도 성장한 것 같아요.